고성군과 창원 한마음병원이 손을 잡고 지역민들에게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십이일 오전 군청 회의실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백두현 고성군수와 하충식 창원 한마음병원 이사장을 비롯한 관계자 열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협약식이 열려 두 기관은 협약서를 바탕으로 주민 건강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을 꾀하기 위해 서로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고성군민들이 창원 한마음병원을 이용하는 경우 진료비나 종합검진비를 비롯해 병원에 딸린 여러 시설을 불편함 없이 쓰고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백두현 군수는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준 창원 한마음병원에 감사하고 두 기관이 상생 발전하기를 바랐습니다. 창원 한마음병원 하충식 이사장은 창원 한마음병원이 군민들의 건강 증진에 이바지하고 고성지역 경제에 보탬이 되는 구실을 할 수 있게 된 데 감사하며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국민들에게 제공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가장 어, 위기에서 만약에 벗어나게 될 때는 가장 빠른 곳이 저희 병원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고성 국민들이 어, 또 출산하러 오신 분들에서는 최선 편의를 다 제공해드릴 거고, 또 다른 의료 취약 파트에 있어서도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고성민들이 오신 분들이 저희 최선 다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고성 국민에서 나오는 좋은 뭐 산물이라든지 또 행사라든지 저희들이 할 거고.
창원 한마음병원은 지난 삼월 창원시 의창구로 이전해 문을 열었는데 삼십여 개 진료 과목과 국내 민간병원으로는 가장 많은 천팔 개의 병상을 운용하는 상당한 의료 기반 시설을 갖춘 경남 최고 의료기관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고성군 관계자는 특화된 진료 서비스와 첨단 의료장비 덕으로 앞으로 고성군민들이 훌륭한 의료 서비스를 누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